근데 씨 미드 루시안 나와가지고.
루시안 약간 인기 좋은 걸로 내가 옛날에 어디서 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런 쓰레기 챔프 왜 하는 거야?
가자! 오씨, 문도 저거 개이뻐. 아! 오, 나 뻥. 이거는 바로 탑갱각이다.
오케이, 바로 간다.
몸밍이 쉬지 않는 스타일이고.
바로 간다. 바로 가자.
가자, 문도는 가는데?
새끼 노플.
과연 올 것인가? 오, 됐다. 뭐가 맛있어?
안 온다.
맛있다는데? 아, 스발.
<laughs> 강가 싸움으로 변질됐다 이거. <laughs> 이거 와드 이쪽으로 안으로 주네.
왜? 아, 와드 있어, 어디 안에. 안에 와드 있어. 이거는 미드 씻어낸데, 이거?
개파이다. 야, 가라 가라 가라. 에이씨, 손해다 이거.
가야겠다. 이거는.
간다. 보스 이득이다. <laughs> 아 씨발.
아, 스발.
야, 니 손해만 내 정글?
응.
안녕하세요. 정포씨입니다.
루시안 화났는데?
오늘은 지가 백핑 찍어놓고 한타 안 열었다고 남탓하는 마치 사춘기 아이 같은 루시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임대는 익숙하지 않아서 너무 수동적이었다. 나이스! 개씨 이득 봤잖아. 이거 bottom 이득으로 이득 봤으면은 솔직히 별로 나이스다.
그래도 완전 나쁜 아이는 아니니 이쁘게 봐주세요.
젤리반 선생님, 젤리빈.
10만원 있어.
아니, 왜? 왜? 봤잖아. 보여줬잖아. 핑 찍어줬잖아.
저런 게 진짜 나쁜 거예요.
왜 가?
루시안이 라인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네요. 바위게 싸움이 나도 루시안이 먼저 와줄 테니 믿고 강으로 들어갑니다.
뭐, 놈아, 개새끼.
먼저 올라오는 카사딘. 루시안은 미동도 안하네요.
파팅 안
라인을 밀어놓고도 합류가 없으니 뒤로 빼줍니다.
아우.
그래도 딜교는 잘하는 루시 라인은 다 쳐밀어놓고 도움핑은 왜
뭐, 들어가.
어떻게 가줄까 그거를.
찍어 새끼야.
못 가, 미친놈아.
뭐
나도 안 보여.
아니, 뭉뚱이 가던데.
어쩌라고 들어가서 몸대고 뒤지라는 거냐? 이제는 아예 포탑 허그도 안하는 카사딘에 핑을 찍어댑니다.
에바다, 이거. 진짜 힘든데.
저 새끼 놔두면 갱당해 뒤질 것 같아서 하는 수 없이 가줍니다.
나도. 나이스.
존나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CS 처먹으면서 따봉도 안 올려주는 나쁜 새끼.
빌지 있어서 잔나 필킹.
남 탓할 땐 채팅만 잘 치더니 남의 말엔 대답도 안 합니다.
자르반. 아, 저거 못 보고 간다고? 니 반반 치킨이라고? 니 뭐 뜻이냐?
미드에 자르반이 보입니다. 와드도 해놨고 백핑도 찍어줬는데 잘도 당해줍니다.
아, 에바잖아. 안 돼.
지 기분 나쁘다고 남한테 시비 거는 그 새끼. 시바.
그렇지.
못 먹은 것도 서러운데.
잠깐만.
잡았다.
나이스다.
그렇지, 친구야. 한번 다 때려줘.
그래놓고 또 블루넷 놓아서 처먹습니다.
고마웠어.
솔직히 개띠꺼운데 자꾸 라인을 쳐밀어대니까 안 봐줄 수가 없습니다.
조심하, 조심하, 씨발, 고마운지도 모르고, 씨발.
이 새끼 내가 지 신경 쓰는 걸 알고 자꾸 라인을 밀어댑니다.
야, 저거 그냥 미드 카사디 켜서 캐리하겠다고?
이용당하는 것 같아서 기분은 더러운데 또 안 살릴 수가 없습니다. 유미 같은 새끼.
역갱 나이스!
아, 저렇게 봐줬는데 게임 저거 죽이네. 쟤네 졌다.
어느새 조련당해버린 병신같은 나새끼.
응. 영상으로 까이씨, 오이, 자판이 있다. 귀찮아, 뒤져, 이 새끼야. 뭐야, 이거 카사딘도 왔네?
병신같이 칭찬받았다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들의 사춘기를 함께 이겨낸 아빠의 마음이랄까.
그거를?
아따브로 용기갱.
문도는 간다핑만 찍었는데 혼자서 가렌을 물리칩니다.
해주고.
바빠서 신경 못 써준 아이가 잘 자라준 기분입니다.
네. 와, 씨발, 4대1, 4대2 싸웠다. 이겼다. <laughs> 4대2 싸워서 이겼다.
이때 bottom에서 한타 대박이 납니다. 잠깐 보시죠.
안 맞아 이거 3대2도 되겠다, 이제.
3대 이긴다고?
3대2 대. 우리 볼 생각하지 마. 다른 쪽만 봐.
별로 갈 데가 없어가지고.
응. 용먹으로 가이씨, 오이, 자판기 있다. 창 진짜 이 새끼야. 뭐야, 이거 가사님도 안 되네. 하나, 둘, 둘, 이거.
그거 정코도 있지?
셋. 와, 씨발, 4대2, 4대2 싸웠다. 이겼다. <laughs>
이쯤에서 등장해주는 우리의 루시안.
4대2 싸워서 이겼다. 안 맞아 되겠어, 이거.
깔끔하게 마무리해줍니다.
뭐야 이거?
안 맞았다, 이 자식아.
아! 아! 족박았다! 박았다? 안 박았다!
브레스 좀 못 맞췄다고 또 물음표 찍어대는 미드 루시안.
아, 씨발. 다 이겼다.
포탑 막타 혼자 처먹는다고 꺼지라네요. 악마 같은 새끼. 그걸 또 해줍니다.
할 수 있는 거냐 근데 이거? 살려! 미안, 나 쇼진이라 존나 세더라.
뭐야, 이거. 아, 노코리아? 노코리아 뭐야? 노코리아 뭐야? 노코리아 뭐야? 코리아 뭐야, 이거? 노코리아 뭐야? 전설이야, 나 벌써? 뭐라고?
쇼진이 존나게 빨리 나왔어. 씨발. 서렌 고라고 하면 상대가 서렌 안 침.
<laughs> 인정.
<laughs> 나이스.
아니야, 근데 얘네 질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그냥 전령 선생님. <laughs>
전령이랑 같이 춤출까, 오랜만에? 오랜만에 전령이랑 춤춰야겠다. 오랜만에 전령이랑 춤춰야겠다.
뻥냐.
자, 춤춰야지.
결국 게임을 캐리한 건 집중
과연.
과연 전령팀
케어해준 루시안도 용기갱 가준 문도도 아닌 지들끼리 잘 큰 bottom이었다. 롤은 bottom 게임이고 정글러는 별 의미 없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는 한판이었습니다.
마라롱샤 아바!
안가?
우리 전령은 춤도 잘 춰요.
춤춘다.
<laughs> 마라시네.